하늘향기교회 이상훈 목사님의 수험생을 위한 100일 묵상과 기도. 오늘로 수능은 96일 남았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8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오늘은 야곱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나는 형 대신 아버지의 축복을 받을 때만 해도 성공하는 듯했어. 심지어 달콤하기까지 했지. 그런데 며칠 후 난 도망자 신세가 됐어. 축복의 땅을 떠나 고생의 땅 하란으로 향하는 내 발걸음은 무겁기만 했어. 해가 지는데 머물 곳이 없었어. 어둠 속에서 돌을 베개 삼아 누워보았어. 부모 품을 떠나 내 생애 최초로 경험하는 고생이자 고난이었어. 두렵고 외로웠지. 내 인생이 실패하는 것 같아 서글펐어. 바로 그때 하나님이 날 찾아오셔서 응원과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어. 난 그제야 알게 됐어. 하나님을 모신 곳은 어디든지 천국이라는 것을. 입시는 분명 고생이야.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입시는 천국이 될 수 있어. 생애 최초로 고생하는 너, 하나님이 널 응원하고 계셔. 오늘도 어깨 쫙 펴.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생애 최초로 고생하는 야곱을 격려하시고 응원해 주셨듯이 저에게도 응원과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해요. 요즘 쪽잠을 자며 피곤한 저의 모습이 꼭 돌베개를 베고 자는 야곱과 같아 마음이 지쳤어요. 솔직히 다가오는 수능이 두려워요. 오늘도 홀로 공부해야 하는 것이 외롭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려요. 하늘의 위로와 격려를 부어주세요. 입시는 고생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입시는 천국이라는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